자, 키를 얻었습니다. 이거 또 돌아가네 또. 도마뱀인데 오른발 잘린 도마뱀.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봐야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다이얼같이 생긴 거를 획득했습니다. 처음에 못 꽂았던데. 어, 그러면 두 번째 퍼즐이 완료? 퍼즐. 어, 이걸 돌리래. 없는데? 있다. 넣어야 될 것 같죠? 얘는 뭐지? 위에도 한 개 있었죠? 어? 뭐야? 아, 이게 톱니가 돌아갔을 때 이거를 눌러야지 전체적으로 돌아가나 봐요. 응? 어, 뭐야? 잠깐만. 이걸 돌려봐 먼저. 오, 아까 세 개 돌아가는 거 세 개 찾았잖아 우리. 네모. 우측 상단이 비어 있어야지. 우측 상단이 비어 있어야 되고, 오각형은 왼쪽 상단, 세모는 일곱 시 방향, 좌측 하단. 오케이. 어? 여기 있네. 오케이. 그러면 열리겠죠? 손잡이 잡고, 어? 톱니하고 테이프, 아니 고무줄. 이쪽에서 뭔가 해결하는 거겠죠? 다시 옮겨서 돌려봐. 아, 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. 어? 일자 드라이버를 획득했습니다. 저기 이 바로 뒤에 일자 드라이버로 뭔가 열고 싶게 생긴 이거 있었죠? 이거 열어봅시다. 이것도 손수 돌려서 열어야 돼요. 어허. 거꾸로 거꾸로. 오케이. 이 모양이 맞습니다. 오케이. 자, 세모 톱니바퀴를 획득했습니다. 그러면 또 두 번째 바꿔야겠죠? 돌립시다. 그럼 뭐가 또 작동이 되겠지? 어? 또 톱니바퀴 얻었어요. 어? 아, 고무줄. 오케이. 돌리고 돌리고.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면 연결이 되죠. 그 다음에 이거 돌리라 그랬으니까 이건 뭐야? 아, 내가 이렇게 움직일 줄 알았다. 아무튼 키가 생겼습니다.
또 이것도 뭔가 그림을 맞추는 것 같은데? 이건 왜 움직여? 아, 이걸 움직여서 어, 얘도 돌아가? 오케이. 끝. 방패는 얘네한테 줘야 될 것 같죠? 방패. 방패 가질래? 네 거야? 이 은방패가 네 방패냐? 다 있는데? 어? 어? 보석. 아, 여기 아래 빈 공간이 있네요. 어? 뭐야? 이거 뒷장? 아, 여섯 시 오 분. 자, 여섯 시 오 분입니다. 막혀버렸다. 아, 이거 뭔가 오류였었나봐.